여러분의 계정이 해킹되는데 소요되는 시간. 여러분은 인터넷상의 계정을 몇 개나 소유하고 계신가요? 계정의 비밀번호는 충분히 안전한 상태인가요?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는 컴퓨터와 더불어 해킹 기술도 계속해서 발전해서 누군가의 비밀번호를 해킹하는 시간도 날이 갈수록 짧아지고 있습니다. 영문과 숫자를 조합한 8자리의 비밀번호는 해킹하는데 1분이면 충분합니다. 영문과 숫자의 특수문자를 더해도 19분밖에 걸리지 않고 대소문자를 섞은 영문의 숫자, 특수문자를 섞어도 8시간이면 해킹당합니다. 여러분의 계정을 필요로 하는 누군가에게 8시간은 그리 긴 시간이 아니겠죠. 아직 8자리 비밀번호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미 해킹당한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문 대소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조합한 12자리 비밀번호를 사용합니다. 물론 12자리 비밀번호도 몇 년 후엔 안전하지 않을 겁니다. 계정이 해킹당하면 개인적인 손해는 물론 지인과 조직에도 피해를 입힐 수 있으니 이번 기회에 점검하고 바꿔보시는 건 어떠세요? 영상 설명란에 security.org 사이트 주소가 있으니 관심 있는 분은 확인해주세요. 아참, 비밀번호 테스트 하실 때 본인 비밀번호를 그대로 넣지 마시고 약간 바꿔서 하세요. 예를 들어 실제 비밀번호가 ISD123인 경우 QS4549과 같이 조합만 같게 테스트하세요. security.org 사이트는 안전하지만 여러분의 컴퓨터가 바이러스나 악성 코드에 이미 감염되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그럼 전 이만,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